탤런트 최수종 씨는 어릴 적 집이 가난해서 노숙 생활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배우로 데뷔해 마침내 지하 단칸방에 보금자리를 마련했는데 그 단칸방에서 그는 어머니와 마주 앉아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 후 그에게 CF 계약이 들어왔는데 당시 그 모델료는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는 큰 돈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수종의 어머니는 그 모델료를 기부할 것을 권했고 그는 어머니 말씀에 순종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그는 어려운 이웃을 위한 봉사와 기부를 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은 그에게 넘치는 축복을 주셨다고 합니다. 이렇듯 고난은 믿음을 성숙하게 만듭니다. 로마서 5장 3절에서 4절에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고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영적으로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고난은 우리의 교만을 깨뜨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돕는 과정입니다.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자신의 힘으로는 살 수 없음을 깨닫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게 만듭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심과 역사하심이 드러납니다. 고난은 단순히 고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계획 속에서 유익과 축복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를 믿고 하나님께 더욱 나아가도록 하는 것이 그분의 뜻입니다. 지금 고난 중에 계시다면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하십시오. 최수종 씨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도 임하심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